Merry Christmas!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성탄절 예배가 이번 주 목요일 오전 9시 15분 연합예배로 드려집니다. 성탄의 참된 의미를 되새기며 지난 19년간 우리 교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성탄절 당일 새벽 예배는 없으며 성탄 축하 예배로 함께 모입니다. 주차는 1번 교회 주차장과 3번 주차 빌딩 및 4번 에덴 자동차 주차장을 오전 8시부터 정오까지, 그리고 2번 3호관광 주차장은 오전 9시부터 정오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성탄을 축하하며 헌금을 구별하여 드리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벤모와 온라인 또는 주보안 성탄 헌금 봉투를 사용해 봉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 에즈마야 디아스포라들이 함께 모여 다음 세대 신앙 계승과 2026년 여름 단기 선교를 준비하며 예배와 교제, 나눔과 결단의 시간을 갖는 2026 에즈마야 US 컨퍼런스가 Jesus Master of the Way라는 주제로 이번 주 금요일부터 4박 5일간 진행됩니다. 출발은 이번 주 금요일 오전 9시 교회 주차장이며 주보 사면과 오면의 기도 제목과 참여하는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붙잡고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타교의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으며 준비물과 등록은 주보 광고 및 QR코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찬식과 함께 드리는 송구영신 예배가 12월 31일 저녁 7시 30분에 제20차 신년 특새가 2026년 1월 5일부터 한 주간 진행됩니다. 주보 QR코드를 통해 또는 1층 LMD 부스에서 기도용사 지원카드를 작성해 주시면 다음 한 해 사역자들이 중보로 여러분의 기도를 돕겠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요한 1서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입니다. 2025년 성경 일독 및 다독하실 분들께서는 LMD 부스에 비치된 확인서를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점심은 김숙희 권사님의 팔순을 감사하며 김광남 장로님, 김숙희 권사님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교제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연말 사역 일정으로 인해 점심 식사와 사랑 카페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성도님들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의 사랑의 식탁을 풍성한 점심 식탁을 섬겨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문기정 집사님과 정영문 권사님의 가정의 큰아들 벤자민 군과 유라양의 결혼식이 지난주일 한국에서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주 새롭게 등록하신 이동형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이나 LA 사랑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보 QR코드를 통해 또는 교회 홈페이지 lasarang.com 첫 방문 섹션 welcome 카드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